어, 지금 고프로로는 어떤 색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제 눈으로 보기에는 지금 온통 하늘이 보라색이에요. 보랏빛 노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야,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보라색 하늘을. 어, 야, 이 장면도 정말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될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이 사슴, 씨. 야, 방금 사슴, 오, 방금 사슴에 부딪힐 뻔했어요. 사슴 네 마리가 라이트를 보고 안 움직이고 그냥 계속 서 있어. 우와, 진짜 시급했다. 야, 석양, 석양이 지금 감동이 있다가 지금 안전운전, 안전운전, 앞을 보자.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현재 시각 오후 일곱 시 사십사 분. 완전 깜깜하고요. 지금 산속을 달리고 있어요. 앞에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다른 지역이라도 뭐 이렇게 어두운 산속을 바이크로 달리는 건 정말 위험한 건 맞는데, 특히나 이거 홋카이도 같은 경우 정말 위험해요. 제가 이제 시간 관리를 잘못해서 지금 이 시간에 달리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달리면 절대 안 되거든요. 막 이렇게 밤에 달리면 도로에 동물들이 정말 많아요. 사실 지금까지 오면서도 지금 사슴 가족을 두 번이나 봤어요. 달리다가 진짜 와, 그 브레이크를 몇 번이나 밟았는지 진짜. 사슴도 한 마리도 아니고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렇게 도로 한중간에 갑자기 있거나 아니면 옆에서 팍 튀어나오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의 고라니 같은 느낌이죠. 사슴은 그나마 또 크니까 좀 보이는 편이긴 한데 갑자기 눈앞에 이렇게 여우 같은 게 이렇게 지나가거나 하거든요. 그게 정말 위험해요. 상향등을 켜지 않으면 앞이 정말 하나도 안, 보여, 안 보여요. 지금 맞은편에 차가 오면 상향등을 껐다가 다시 켜고 계속 이 작업을 반복하는데 와, 지치네요. 진짜 무서워요. 동물도 무섭고 귀신도 무섭고. 여러분들 밤에 산에서 달리지 마요 절대. 오, 살았다. 편의점이 있다. 오, 오, 이런 곳에 세븐일레븐이 있네 또. 아, 감사합니다. 오, 드디어 키타미 왔어요. 정말 무사히 키타미 도착했어요. 진짜 키타미 무시했는데 진짜 인류 문명의 집결지같이 느껴지네요, 이 도시가. 이야, 오늘은 바이크가 더 많네요. 우와, 카타나. 이야, 신기한 친구들 많다. 야, 이 바이크는 뭐야 이거? 오타쿠 바이크였네. 도쿄에서 오신 것 같은데. 아, 자, 집에 가자. 오늘도 잘 부탁해요, 슈퍼봇.
안녕하세요. 삿포로에 살고 있는 삿포로 직장인 하시라입니다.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 어, 처음으로 호텔 이 박을 하고 어, 삼 일 연속으로 이렇게 투어링을 하-, 해보는데 사실 그냥 맨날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사실 세 번째 오늘은 투어링은 특별히 어딜 가거나 할 생각은 없고요. 그냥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 자체가 거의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거리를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오늘 하루가 거의 다 끝날 것 같기 때문에 특별히 어디를 방문하거나 하진 않고 집으로 온전히 돌아가면서 이렇게 풍경을 즐길 거예요. 특별히 말하면 준비된 컨텐츠는 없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야, 이제 진짜 가을이 돼가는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울긋불긋해지고 있네요, 산도. 그런데 정말 웃긴 거는 어, 홋카이도에서 한중간에 정말 높은 산 다이세츠산, 대설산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꼭대기에 지금 벌써 눈이 내려 있어요. 말 그대로 정말 대설산이에요. 좀 이따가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아, 좋다. 맨날 투어링 하면서 살고 싶다. 아, 이렇게 조용한, 어, 숲속 한중간을 이렇게 달리니까 기분이 묘하네요, 진짜. 야, 저 대설산에 대설이 보이시나요? 이야, 알프스 산맥 같다. 사람이 없는 편의점을 찾았으니까 좀 조용하게 혼자서 여기서 아침 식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이더들의 친구 세이코마트. 세이코마트.
ストロー使いになりますか？
아, お願いします。うん。그거 뭐.
ノズルを給油口、給油を。
レジへお越しください。
어, 삿포로에 도착해서 어, 이제 장도 보고 볼일은 다 끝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어, 이박 삼 일 어, 짧은 여행이었는데 고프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외에는 계속 입을 다물고 <laughs> 조용히 혼자서 달리면서 풍경 보면서 이박 삼 일을 보냈는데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혼자 바이크를 타고 어디를 떠난 건. 또 하고 싶네요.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다음에 봐요.